최근 다이어트를 위해서 체온 관리를 잘해야 한다는 체온 다이어트가 많은 관심을 끌고 있는데요. 체온과 다이어트가 어떤 관계가 있는지 알려드리고요. 공기 정화는 물론 전자파 차단까지 쓸모가 많은 숯에 대한 정보도 준비했습니다.
순수한 우리말로 신선하고 강하며 힘이 좋다는 뜻을 지닌 단어, 숯. 사실 우리에게는 음식의 향을 위해 사용하거나 고기를 굽는 재료로 더 익숙한데요. 그러나 알고 보면 숯에는 그 어떤 보약보다도 몸에 좋은 것들이 가득하다는 사실. 지금부터 생활 속 건강지킴이 숯의 모든 걸 알아볼까요? 나무를 태워 만드는 숯은 굽는 온도에 따라 모양과 성분도 달라지는데요. 그 구성은 대부분 탄소로 이루어져 있죠.
숯은 원재료인 나무를 숯가마에 넣어서 구워낸 순수한 탄소 덩어리로 재가 되기 이전에 연기만을 제거한 탄소 덩어리를 말하는데요. 그 내부가 작고 미세한 공기구멍이 무수히 많고 그 안에 산소가 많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기공에는 미생물이 서식하기 적당하고 흡착력이 강해 물이나 공기를 정화하는 데도 탁월하고 우리 습도 조절 또 나쁜 균을 없애기도 하는 데 사용되었습니다.
숯은 영어로 중국을 뜻하는 차이나와 시원하다라는 뜻의 쿨을 합성한 차콜로 불리는데요. 실제로 중국에선 숯을 약으로도 먹고 서양에서는 복용 후 몸이 좋아졌다는 설이 전해집니다. 이처럼 알면 알수록 궁금한 숯에는 또 어떤 비밀이 숨어 있을까? 첫 번째 궁금증, 숯의 구성 성분이 다이아몬드와 같다? 지구상의 자연물 가운데 가장 안정되어 있으며 백만 기압을 걸어도 깨지지 않는다는 다이아몬드. 그 구성 성분은 백 퍼센트 탄소인데요. 숯도 구십 퍼센트가 탄소로 이루어져 있어 일명 블랙 다이아몬드로도 불립니다. 이처럼 성분이 같음에도 숯과 다이아몬드가 다른 이유는 뭘까요?
숯과 다이아몬드는 그 구성 성분이 탄소라는 측면에서는 같다고 할 수 있죠. 하지만 이 탄소 성분의 원자의 결합력에 따라 차이가 납니다. 다이아몬드는 탄소 원자 간의 강한 결합력으로 뭉쳐있는 결정체이지만 우리 숯은 탄소 원자끼리 결합되지 않은 형태의 비경질성 탄소를 말합니다. 바로 이 원자 간 결합력의 세 개의 형태에 따라 숯도 되고 다이아몬드도 되는 것이죠.
두 번째로 알아볼 궁금증은 숯과 음이온의 관계입니다. 언제나 주위를 상쾌하게 만드는 폭포. 알고 보면 이는 폭포의 물 분자와 공기의 마찰로 생성되는 음이온 때문인데요. 음이온은 신진대사를 촉진시키고 면역력을 증가시켜 인간에게 가장 좋은 자연 치료제로 불립니다. 이처럼 좋은 음이온이 바로 숯에서도 발생한다는데,
탄소 덩어리 숯은 공기를 양이온에서부터 음이온으로 바꾸는데 큰 역할을 하는데, 이 음이온과 숯에 기생하는 미생물들이 함께 어우러져 공기를 맑게 하고 모든 생명활동을 돕는 작용을 합니다. 더불어 우리 몸에 나쁜 양이온을 중화시키는 작용까지도 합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궁금증입니다. 숯도 좋고 나쁜 것이 있을까요? 숯은 굽는 온도와 방법의 차이에 따라 검탄, 백탄, 활성탄으로 분류되는데요. 그 중에서도 좋고 나쁨이 나눠집니다.
우리 숯이라고 하면 막연히 좋은 것으로 아는데요. 실은 탄소 함유량이 떨어지고 땔감으로 쓰기에 좋은 제대로 정제되지 않은 숯을 검탄이라고 하고, 잘 정제되어 탄소 함유량이 많고 표면적이 넓은 질 좋은 숯을 백탄이라고 부릅니다.
어느 하나 버릴 것 없이 다양하게 사용 가능한 숯. 이번엔 일상에서 더 실용적으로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죠. 먼저 수돗물 정수하기인데요. 수돗물을 받은 다음 그 안에 숯을 넣으면 해로운 잔류 성분이 제거되고 또한 알칼리성 물로 바꾸는 효과까지 얻을 수 있습니다. 또한 숯은 공기 정화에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천에 담은 숯을 화장실과 신발장 등에 틈틈이 놔두면 집안 공기가 한층 상쾌해진다고 하네요. 전자파 차단도 가능한데요. 용기에 약 일 킬로그램의 숯을 담은 뒤 전자제품 옆에 살짝 두기만 하면 전자파 걱정도 끝!
이제는 숯의 주성분인 탄소의 기능을 보다 높인 탄소 침대가 개발되고 주택산업이나 환경 친화적 건축자재, 우리 축산 환경농법 등으로 다양하게 활용되고 있습니다.
숯의 소중함을 새삼 깨닫게 된 시간이었는데요. 중요한 건 바로 실천이겠죠. 숯을 통해 보다 건강한 삶을 완성하시기 바랍니다.